안녕하세요, 최가네복덕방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물 맑고 공기 좋은 남양주시 수동면의 전원주택 매매 물건 소개입니다. 본 매물은 벽돌로 튼튼하게 지어진 전원주택으로 백팔십삼 평 대지에 일 층 이십오 평, 이 층 열세 평, 총 서른여덟 평으로 일 층에는 안방과 거실, 창고, 화장실, 다용도실이 있고 이 층에는 방 두 개와 화장실, 그리고 테라스가 있습니다. 난방은 지열 난방으로 난방비가 저렴하고 집 자체도 단열이 잘 되어 한겨울에도 따뜻하게 지내실 수 있습니다. 위에서 보시면 빡빡하지 않고 여유있게 지어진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진입도로의 상태도 매우 좋습니다. 또한 올 연말 이후로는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의 개통으로 교통 환경이 매우 좋아지기 때문에 전원 생활을 준비 중이신 분이라면 지금이 가장 적당한 때로 생각됩니다. 먼저 마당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잘 정돈된 잔디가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마당 한켠에는 그네 의자가 설치되어 있고 조경수 사이로 텃밭을 가꾸고 계셨습니다. 일 층 테라스의 면적도 넓어 양산품처럼 찍어내는 타운하우스와는 확연히 구별된 모습입니다. 테라스는 현관과 거실창을 통해서도 출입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내부로 함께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현관을 들어오면 가장 먼저 거실이 보입니다. 모델하우스가 아니라 실제 거주하시는 집이다 보니 가구와 집기가 많이 보이는데 이 점은 감안하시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촬영 시간은 오후 두 시경으로 집 안까지 환하게 햇살이 잘 들어옵니다. 다음은 주방입니다. 싱크대는 겉보기에도 엄청 깨끗해 보입니다. 주방 안쪽에 다용도실입니다. 공간이 매우 넓어 활용도가 좋습니다. 안방은 두 면의 창이 있어 환하게 햇살이 잘 들어옵니다. 산 배경에 목가적인 풍경이 마음을 편하게 합니다.
다음은 이 층으로 가보겠습니다. 주택 내부에는 나무를 많이 쓰셨는데 목재는 적송이고 전통 가옥에 많이 쓰이는 목재로 습기에 강한 특징이 있습니다. 이 층의 방 두 개는 모두 벽장이 있어 수납에도 신경 쓴 모습입니다. 이 방의 나무는 편백나무를 쓰셨다 합니다. 이 층의 테라스입니다. 이 층에 올라오면 이 마을의 전체적인 모습을 볼 수 있고 꽤 넓은 면적이기 때문에 활용하기에 따라 다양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아이가 있으신 분이라면 일 층 마당에 수영장을 설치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물 맑고 공기 좋은 남양주시 수동면의 전원주택 매물을 함께 보셨습니다. 시골 생활을 원해 들어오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지만 최근에는 학생 수가 적은 시골 분교에 특화된 교육 환경을 찾는 수요와 비염, 아토피 같은 환경만으로도 치유가 가능한 질병 때문에 문의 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연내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가 개통 예정으로 가곡리와 수동면은 교통 인프라가 개선되어 생활 편의성 좋은 전원주택지가 많습니다. 본 매물은 물론 남양주시 전원주택 문의는 저희 최가네 복덕방으로 문의 주시면 고객님이 원하시는 매물을 찾으실 수 있도록 함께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